네, 안녕하세요. 시와학원에서 군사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statehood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화면 들어가 보시도록 할 텐데, 하시면서 저희 이제 음원도 같이 오늘 들으면서 정리해 보실 건데요. 네, 이 지문입니다. Statehood라고 적혀 있는 정리하시면서 이제 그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은 사용하셨던 그 음원 지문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그러면은 첫 번째 state라는 말 자체가 워낙 이런저런 의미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일 그 비중 있게 많이 쓰인다고 보는 게 그 주 국가 상태를 뜻하는 건데 오늘은 그 국가의 지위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그 예들을 한번 압축한 건데요. 처음에가 연두교서라고 State of the Union 유명하죠. 그 미국 대통령이 연방의 상태에 대해서 1년에 한 번씩 그 새 벽두에 하는 연설인데, 그래서 신년 국정연설이라고도 묘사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주지사의 시정연설, 그리고 각국 그 지도자의 시정연설, State of the Nation. 자, 그리고 주경관, 정신상태, 그 다음에 미국 본토 소식, 그 다음 이 of가 들어가면 정세, 들어가지 않으면 국무나 국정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주 검사와 의회 이렇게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실까요?
In the day's other headlines, health officials and emergency workers in Gaza say that Israeli airstrikes on camps near Rafah have killed at least 25 people. 50 others were injured.
네, 오늘 그 다른 주요 소식 살펴보시면요. 보건 관계자와 그 비상요원들, 가자 지구에 있는 비상요원들이 이스라엘 측이 감행한 공중 타격이 이 수용소에 대해서 이루어지면서 라파 인근에서 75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가운데 최소 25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 이 emergency는 이제 이쪽에 보면은 헬스, 보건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medical 그쪽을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서 응급이라는 의미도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지금 앞뒤 맥락이 좀 없으면은 이게 그냥 꼭 medical emergency, 즉 응급이란 법은 없으니까 기본이 일단 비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유사시, 그리고 긴급, 그리고 위태로우면서 긴급하다 그래서 위급, exigency, 그리고 군사용어 쪽에서 주로 많이 쓰게 되는데요. 급변사태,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좋습니다.
It's just the latest attack on southern Gaza, where hundreds of thousands have sought shelter from the ongoing fighting.
네, 이는 가자지구 남부 지역에 행해진 공격 가운데 불과 마지막 것일 뿐인데요. 이곳에서는 수십만 명이 계속되는 교전을 피해 대피를 한 바 있습니다. 자, shelter는 뭐 우리가 의식주 할 때 주거로 쓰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여기는 상황상 대피라는 evacuate의 의미로서 seek 동사와 함께 쓰인 거죠. 자, 그 대피소를 그래서 확실하게 할 때는 shelter라고도 하지만 그 evacuation shelter 이렇게 정확히 씁니다.
For its part, Israel's military released video of its continued ground offensive against Hamas.
네, 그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 이스라엘 군은 하마스를 상대로 한 연속적인 그 지상 공세를 담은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자, 이 offensive는 그 attack의 massive한 스타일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 적군을 무찌르기 위해서 하는데 이거랑 반대되는 말이 defensive라고 그러죠. 그래서 각각 공세와 수세, 공격과 attack과 단순 방어, defense와 구분 꼭 해주셔야 됩니다.
Meantime, in Lebanon, recent Israeli airstrikes have left southern border towns in ruins.
네, 한편 레바논에서는 최근 그 이스라엘 측이 그 공중 타격을 가하면서 국경 남부의 그 몇몇 도시가 폐허가 됐습니다. 자, airstrike 일시에 그 세게 공격하는 그 스트라이크 타격인데 이 bombing 등 이런 것들 보면 이제 공습이라고 그냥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군사용어로는 안 됩니다. 자, 이거는 air raid라고 해서 갑자기 공격하는 습격이죠. 그래서 air raid 이렇게 하시고 또 폭격이라고도 우리가 많이 하는데 terrorist bombing 그러면 대개는 이제 그 자폭 조끼를 입고 공격한 지상에서 하는 이루어지는 그런 거잖아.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폭격이라고 할 때 미군도 aerial bomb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동사로도 aerially bomb 이렇게요.
Near daily exchanges of fire between Israel and Hezbollah prompted the UN chief to issue a stark warning.
네, 거의 매일같이 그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 그 총격전이 벌어지면서 유엔 사무총장으로 하여금 엄중 경고를 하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는 유엔이 너무 유명해서 그 조직의 이제 수장이죠. 직역대로 하자면 chief 수장이면은 이제 Secretary General이기 때문에 사무총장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One rash move, one miscalculation could trigger a catastrophe that goes far beyond the border and, frankly, beyond imagination.
네, 한 번의 경솔한 행보 또 그 오산이 이루어지면 재앙을 유발하게 될 것이고 이는 국경을 훨씬 더 넘어서는 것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상상 불가한 것입니다.
Let's be clear. The people of the region and the people of the world cannot afford Lebanon to become another Gaza.
분명히 하도록 하죠. 이 지역 그 역내인들과 전 세계인들은 레바논이 제2의 가자 지구가 되는 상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Also today, Armenia became the latest country to officially recognize Palestinian statehood, despite opposition from Israel.
네, 오늘 또 그 아르메니아는 그 이스라엘 측 반대에도 불구하고 팔레스타인의 국가 지위를 공식 승인하는 마지막 국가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 recognize가 이제 국제사회에서 국가에 대해서 recognize를 하면 외교상, 관례상 이 승인이라고 통상 합니다. 그래서 하는데 승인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authorize 그다음으로 approve 정도가 쓰이는데 이건 그 좀 특이한 관례상 이렇게 잡힌 거예요. 암기하셔야 됩니다.
Roughly three-quarters of the 193 UN member nations have done so.
193개 국제연합 회원국 중 그 4분의 3가량이 마찬가지 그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state를 키워드로 삼아서 중동 지역의 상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든가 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